아, 여기는 또 어디야? 기가 막히네. 어? 잔디밭이 이렇게 쫙 넓어가지고 수선화 핀 거 봐라. 봄이 왔다. 야, 이런 그네는 한 번씩 타줘야 돼. 이거 또, 야, 기가 막히구만. 좋네. 와, 저거 봐봐. 야, 이거는 카메라 뭐하니? 빨리 따라와봐. 여기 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여기 와 있잖니. 그런데다 여기 봐라, 여기 나무가 기가 막히다. 이런 데서 또 딱 카메라 너 어디 가니? 이리 와. 사진 한 장 박아줘야지. 조경이 멋있잖니. 이런 데서 사진 안 찍으면 어디서 찍겠니? 이런 데서 사진 빡 한번 찍어봐라. 자, 자 어떻게 어떻게 찍어야 되겠니? 멋있니 나? 섹시하지? 아, 한번 누워볼까? 응. 짠 하고 이렇게 딱 누워줘야 이게 포즈가 멋있지 않니? 기가 막히지? 야, 좋다. 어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 빨리 따라와라. 어디 있니? 날 안 찍고. 계세요? 계시나요? 아, 용님! 용님 어디 계시나? 이거 참. 용님! 야, 기가 막히네. 용님 언제 여기 와서 숨어 있나? 나 정말 용님 찾느라고 애먹었다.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야, 숨어 숨어 여기까지 지냈는데 또 여기까지 찾아오네 우리 한 여사.
내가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마시잖아.
일단 우리 만났으니까 시작.
어, 자, 인사 한번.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그만해.
아, 찌찌자자 찌찌자 찌찌자자 찌찌자 펑, 펑, 사리리리리 펑, 펑, 사리리리리.
아, 자,
아, 오늘도 변함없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개그맨 김용티비에서 야심차게 내놓는 코너죠. 영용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남자, 상큼한 남자, 건강한 남자, 씩씩한 남자, 건들면 톡하고 터질 것 같은 남자, 세상에 이렇게 자꾸 예쁜 남자가 있을까? 왜 없어? 그렇지? 용용 죽겠지, 용용여광, 용자고, 용가루, 두배, 용용, 용용, 이용, 조용, 공용, 용용, 용요로, 용용, 신용불량, 개그맨 김용. 아, 아, 이제 내 나이 육십이 다 돼가니까 숨이 막혀. 우리 한 여사님 소개.
아, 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원에 불타오르고 있는 한여사 인사드립니다. 한민족한 계집녀 죽을사 뭐 이판사판 공사판 다 덤벼 한여사 인사드립니다.
아, 요즘 우리 한여사 분위기 좋아. 난리 났어요.
요즘 너무 방방 뜨고 있죠?
너무 보여줄 건 없고 카메라 쫓아가면 여기 좀 잠깐 봐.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잠깐 봐.
야, 들어오다 보니까 기가 막히네. 아니, 용님 요즘 소문났더라.
뭐, 뭐가?
용님 요즘 뭐 애완강을 하나 키운다며?
애완견은 들어봤어도 애완강은 처음 들어.
아니, 저 딱 강 사이즈를 보니까 딱 애완강이네.
아.
어? 거기다가 저기 봐봐라. 야, 요샌 저거 주머니에 접어갖고 넣어갖고 다닌다며?
애완 벚꽃. 기가 막히네.
<laughs> 그러니까 나만 쫓아다니면 되는데 이것들이 얘기 좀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내가 어디 가자 그러면요, 이것들이 뭐 이상한 데 썰렁한 데 가는 줄 알고 없던 스케줄이 쫙 생겨요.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러잖아. 바로 그냥 그 많던 스케줄이 싹 없어져. 웃긴 애들이야. 없는 것들이.
나만 쫓아다니면 되는 거야.
그럼 김용만 따라다니면 되지.
자, 잠깐 여기 앉으세요.
응.
앉으면 또 내가 또 부를 사람이 있어.
아, 그래?
에.
아, 안녕하세요.
와보세요. 네, 오세요.
김씨.
자, 네, 자, 카메라 한번 이따 봐주시고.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김용님 언제 또 이렇게 집사까지 모시고 다니나?
집사가 아니라 <laughs> 집주인이야, 이씨.
아, 진짜야?
집주인이야. 잘 보여야지. 지금 누가 여기 협찬을 해줘, 인간아.
아, 그럼 알았어, 알았어.
집사가 뭐야.
잘 보여야지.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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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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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자, 우리 내가 이게 양평 올 때마다 항상 힘들 때고 지칠 때 와주시는 이, 어, 쉽게 말해서 양평의 슈베르트.
응. 와, 베베트 오빠?
양평의, 어, 양평의 바, 바하.
바, 우리 하 오빠?
어, 하 오빠야. 카메라 보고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한강변에 자리 잡은 예가원. 오늘 잘 오셨습니다. 벚꽃 축제가 이루어지는 이날을 기가 막히게 잡으셨어요.
아니, 아니, 아까 전에는 전화할 때는 용 하나 말을 못해.
와.
근데 용 말 졸라게 잘하네. <laughs> 뺏길 뻔했는데 이 형도 보니까 딴딴한 피가 나오네.
카메라가 있잖아. 그럼.
근데 여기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알겠죠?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자, 카메라를 따라가고 있어요. 자, 저 따라오세요. 자, 쭉 가면 여기서부터 펼쳐집니다. 펼쳐집니다.
우와, 이거 아주 기가 막히네.
펼쳐집니다.
드럼에서 딱 하고 키보드 역시, 야, 기타는 기타는 역시 일렉이지.
예.
이것도 한번 또 이거 딱 짠짠짠짠 이거 해줘야 되잖아.
아, 일렉 기타를 안 해.
딱 그럼 기타는 일렉이야.
이, 어, 어.
그리고 또 딱 일렉 기타 하면 떠오르는 오빠 있잖아. 에릭 오빠.
에릭 오빠?
그럼 우리 에릭 오빠 나랑 친하잖아.
무슨 에릭 오빠?
에릭 클랩튼. 아, 기가 막히지. 띵띵띵 Would you know my name?
제가 같이 다니지만 한 여사 이름을 내가 원래 잘못 줬어. 원래 제가요, 아름다운 미자에다가 친한 치자에다가 계집년자 쓰려고 했어요. 미친년이야.
나도 그, 그 이름 마음에 들어.
<laughs>
단 내가 미씨가 아니라서 그 이름을 못 썼네.
야! 근데 역시 에릭, 에릭 클랩튼 하면은 김정철이 생각나잖아. 김정철.
그럼 정철이 또 내가 잘 알지.
아, 김정철 어떻게 알아?
저기 북쪽에 정원이 친형 정철이, 김정철.
아! 인맥이 넓어.
아, 그럼 나 마당발이야.
<laughs>
한여사야. 다 덤벼.
야, 역시 우리 한 여사님은 원래 또, 어, 항상 그래요. 뭐, 이런 데 또 전원 생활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또 음악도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잠깐 보면, 아, 내가 좋아하는 의택이요.
어.
이 형이 정말로 나는 위대하다고 보잖아. 양평을 이, 이 천박한, 이, 이, 이 천박한 이, 이, 이곳에서 이 음악은 예술로 만들었잖아. 예술로. 박수 한번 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예술로 얼마나 연주를 잘하겠어.
어.
그거는 있잖아. 내가 박수 치라니까 쳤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너 이런 촌에 아무것도 없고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네 시가 되면 해가 뚝 떨어져요. 그러면 뭐 하겠니? 연습해야지. 예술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다가 나를 여기다가 있잖아. 딱 두고서 발레복을 입혀봐라. 나 삼 일 만에 유명한 발레리나 된다. 거기다가 공부 못하는 것들 여기다 집합시켜봐. 걔네들 전부 다 서울대 가요.
하기사 맞아. 내가 여기서 하루를 못 버티겠어.
아이 그러지.
이게 깔 데가 없어가지고.
그러지.
그러니까 저 형은 보니까 의택이 형은 자기가 음악이 는 게 아니네.
그러지. 연습밖에 할 게 더 있었겠어?
할 게 없어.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할 거 없고. 그렇다고 뭐 저 형 나의 형수로 애 만들 일도 없고.
그렇지.
애 만.
길거리 나가봐라.
어.
사람이 길을 하니 뭐를 하니 그냥 유유하게 적막하게 강물만 흘러가요.
야, 근데 내가 그래도 의택이 형이 연주가 많이 늘었잖아.
강물만.
그래도 저 형이 드라마 치면 내가 감동의 눈물을 흘리잖아. 내가 눈물 흘리면 네 글자로 뭐야? 용의 눈물. 박수 좀 쳐봐.
야, 멋져, 멋져.
아.
오.
근데 우리가 있잖아요. 이게 인간이 살면서 카메라 조금 더 와주세요. 천천히 와서. 인간이 살면서 한 글자 단어는 평생에도 안 질리는 게 다 한 글자야. 그 한 글자가 뭐야? 돈, 욕, 술, 빵, 밥, 피. 근데 두 글자는 다 지겨워. 이자, 전세, 월세, 카드, 연체, 대납, 죽음, 자살, 이혼, 파혼, 살인, 납치. 근데 안 질리는 두 글자는 딱 하나 있다. 김용. 박수 좀 쳐봐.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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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다면 가장 감동적인 세 글자는 뭐야? 그 세 글자는 아버님, 어머님, 부모님, 그리고 예가원.
오. 와, 멋져.
제가 형 알잖아요.
원더풀.
평생 이용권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죠. 그리고 감동적인 네 글자는 뭡니까? 대한민국.
어.
박수 좀 쳐라. 그 다음에 가장 감동적인 다섯 글자, 개그맨 김용. 아, 세 글자 하나 빠졌다. 한여사. 그래서 <laughs> 카메라 저거 무지하게 우리 감독이 없어서 이웃집에 하나 섭외했어. <laughs> 저기 구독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옆에 있는 형 하나 끌고 와가지고 카메라가 약간 흔들리더라도 재밌죠? 일단 재밌는데, 자 이렇게 왔으니까 내가 보니까 아 우리 그 의택이 형 좀 웃어.
예.
왜 형만 무게 잡어?
웃어, 웃어, 웃어.
그래 웃어봐.
아, 좀 웃으세요. 그래, 평소 하듯이 그렇게 웃어주고 그래야 구독자가 빡빡 늘 거 아니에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보... 저 미친년이야 저 형 원래. <laughs> 아니 자기 혼자 분위기 다 잡고 있고 평소에는 나랑 술 먹으면서 아 용아 새끼야 내가 이 새끼 이게 아니야. 어? 내가 무슨 베토벤이야. 근데 갑자기 카메라 딱 끄는 거 무게 잡네.
아, 이거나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이, 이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는 카메라 들이대니까 예가원 얘기 잘하다가 이제 아무 리액션이 없네. 우리도 이제 좀 구독자 이제 십만 딱 찍고서 실버 받게 구독자 좀 늘게 좀 웃어주고 리액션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어, 그렇지. 지금 저희가 삼만 돌파했습니다. 구독자가 네, 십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오늘 특별히 삼만 돌파 기념으로 우리 의택이 형하고 음. 우리 한 여사님 먼 데서 왔으니까 우리가 특별히 아주 레드 제플린이라든지 비틀스보다 더 멋진 밴드를 준비했습니다.
밴드?
떨렁 한 명? 야, 이게 오브리지 밴드냐? 야, 너무했다.
오브리? 간만에 듣는다. 오브리. 오브리란 뭐야?
오브리 내가 잘 알지. 이거 있잖아, 사실은 비밀인데 내가 옛날에 그 새끼 시절에 조금 내가 같이 놀아봤지.
아, 새끼마다 <laughs> 왕바당까지 못 갔어?
그 새끼가 최고야.
아, 그때는 우리 한 여사가 뜯어고치기 전이니까.
그러지, 돈 좀 들였지.
<laughs> 오브리 간만에 듣는다.
아,
오브리.
음.
좀 무서워. 왜 혼자 안 붙게 잡어? 자기 혼자, 아, 전, 전화 때도 온 거야. 아, 형님. 형님, 그러니까, 아유, 왜 그러시까? 아유, 잘, 아, 이렇게, 이렇게 걱정 안 하시니까 빨리 와요. 갑자기 이 누나 오니까.
내가 한 여사가 이쁘잖아. 미모가 되니까 쫄려서 말을 못 하시잖아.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항상 우리 마무리는 역대 대통령의 성대모사를 해서 신청곡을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김대중 대통령 박수 한번, 형 한번 딱, 딱, 한번 쳐줘.
응.
딱. 셋. 예, 진행하시는 국민여러분, 디제이 김대중입니다. 문화 예술이 흐르고 음악이 있는 곳, 이거 양평에 있는 예가원에 꼭 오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박근혜 대통령 박자 좀 맞춰라. <laughs> 박자 좀 맞춰. 통일은 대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근혜입니다. 저도 비록 몸은 대구에 있지만 마음은 이곳 예가원에 있습니다. 의태가 잘해 이 새끼야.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마음속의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웬만하면 잘 아는데, 진행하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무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쪽팔립니다. 근데 보니까 쟤도 하늘날 있지만 얘를 사랑하신 분들이 예가원에 오세요. 좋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와!
마지막은 형 이거 좀 길게 좀 때려. 우리 현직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오시니까 한번 때려줘야
예.
어, 제일 셉니다.
나오지. 제일 센 걸로 형 빵빵 빵빵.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그동안 국민 여러분께 좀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음악을 사랑합니다. 한번 꼭 용산에서 시간 날 때 저도 양평에 한번 놀러 오겠습니다. 예가원입니다. 동훈아 이 자식아 너도 와. 의태가 음악 한번 부탁한다.
어, 감사합니다.
대통령이한테 두 손으로 해라.
아, <laughs>
두 손으로. 의태가 어퍼컷 같이 한번 하자. 한여사도 같이 한번.
자.
어퍼컷 어퍼컷.
어파파. 오케이.
의태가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때려주세요.
오케이.
Bad Case Loving You.
오케이.
아, 간만에 들어본다. 아, 신나게 한번 달려보시다. 아싸 헐. 좀 더 신나게. 아싸.
아! 언제든지 여러분께서 찾아주면 저희가 언제든지 찾아가겠습니다. 개그맨 김용TV 구독, 좋아요 꾹꾹꾹 꽉꽉 눌러주면서 불러만 주면 찾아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 양평의 예가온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개그맨 김용TV 전 세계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몸 건강하고 잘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르면 돼요. 오케이.